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말씀입니다. 믿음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솔로몬이 왕위에서 이제 나라를 다스리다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죽고 그 뒤를 이어 아들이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그런데 그 왕위를 이어받을 때에 그 왕위를 이어받은 왕이 누구냐면 바로 르호보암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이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새로 세워진 왕을 이제 맞이하게 됩니다. 솔로몬을 이어서 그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의 왕권을 이제 의논하고 또 함께 축하하기 위해서 모이게 됩니다. 특별히 어디에 모였냐면 예루살렘이 아니라 바로 세겜에 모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그 지도를 좀 보여주시면 중간에 보면 저기 이렇게 쭉 길쭉하게 된 게 요단강인데 요단강 바로 옆에 보면은 거기가 세겜입니다. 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맨 위에서 두 번째 있는 지점이 세겜이에요. 그러니까 저 세겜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 맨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베델이고 베델보다 더 아래쪽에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보다 위쪽에 있는 세겜에 모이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 세겜은 어디냐면 바로 이 가나안 땅 전체를 봤을 때 한 중간쯤 정도 되는 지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같이 모이기 좋은 곳이에요. 중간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가든 저쪽에서 가든 공평한 지역이에요. 거리가. 그래서 세겜 땅에 이스라엘 전체 백성들이 모여서 이 르호보암 왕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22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이제 솔로몬 왕 때에 반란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됐던 여로보암이 이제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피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로보암도 다시 불러들이고 이제 솔로몬 왕에게 적대 관계에 있던 사람들이 다시 모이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에게 가서 이제 어떤 거래를 합니다. 거래를 한다는 것은 타협점을 찾는 것이죠. 자기들에게 뭐 세금이라든지 노역이라든지 어떻게 보면은 좀 불공평하게 느껴졌던 부분들에 대해서 자신들을 좀 풀어달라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찾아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르호보암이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3일 후에 다시 와서 이야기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르호보암이 3일이라는 시간을 벌어서 그 3일 동안에 이제 신하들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듣게 됩니다. 왕이 그냥 혼자서 딱 그 자리에서 결정할 수도 있겠으나 이제 르호보암도 솔로몬의 아들이었으니까 그런 지혜가 있는 것이죠. 3일의 시간 동안에 그 일을 이제 파악하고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이제 이 어르신들에게, 여기에서 노인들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노인들과 함께 의논했을 때에 그들이 뭐라고 충고해 주는가? 두루두루 그들을 이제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오히려 다스리려 하기보다는 섬기십시오. 그러면 아마 그들이 영원히 당신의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온화정책입니다. 온화정책을 제안합니다.
이제 이것이 한 어르신들의 제안이었고, 연이어서 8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이제 뭐라고 대답합니까? 뭐라고 조언을 해줍니까? 젊은 사람들은 강경책으로 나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할 때 아예 그런 말을 쏙 들어가게 아주 혼을 내줘야 됩니다. 그들에게 이걸 받아들여 주면은 이제 이것보다 더 큰 거 요청할 테고, 뭐 이런 어떤 이 젊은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그것을 끊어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때에 엄하게 했으니까 아버지 때보다 더 엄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솔로몬이 정말로 이 아버지 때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였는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잠언서 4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여기서 그 아비는 그냥 단순히 그 아버지만 호칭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의 이야기를 이제 참고를 하라는 것입니다. 어른들의 세월의 지혜를 무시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훈계 가운데서 이제 적절한 길들을 모색하는 것이 좋다라고 솔로몬도 분명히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는가? 12절 말씀에 보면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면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이 르호보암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토시 하나 안 다르게 젊은 이 친구들이 해줬던 그 조언을 그대로 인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가 멍에를 무겁게 했으면 나는 거기에 더 무겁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렸으면 나는 정갈 채찍으로 다스릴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채찍은 그냥 가죽으로 만든 그 채찍이에요. 때리는 도구예요. 그런데 정갈 채찍은 무엇이냐면 그 채찍의 이렇게 갈래 끝에 쇠붙이를 달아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갈 채찍으로 하면은 마치 이 갈고리로 이 훑는 것처럼 사람에게 치명적인 해를 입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갈 채찍으로 하리라. 채찍도 아니에요. 정갈 채찍으로 하리라. 그 말도 무섭잖아요. 그렇죠? 정갈 채찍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이렇게 이 르호보암을 통해서 선포된 이유는 무엇인가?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이게 르호보암이 실수하는 것 같고 르호보암이 노인들의 말보다 젊은이들의 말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정황적으로는 르호보암의 미숙한 선택, 미숙한 행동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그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게 하심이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열왕기상 11장 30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솔로몬의 말년에 말하자면 그 많은 나라에서 맞아들인 이 후궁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쫓아 이방 신을 섬기는 것에 하나님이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 때에는 다윗을 기억하셔서 지나게 하셨지만 그 아들 때인 르호보암 때에 내가 그 나라를 나뉘게 하리라. 그래서 그 중에 10지파를 여로보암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정하신 뜻은 사람이 바꿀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그걸 뭐라고 말하는가? 실수라고도 이야기하고 또 때로는 계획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단어를 사용할 수 있으나 미래를 지칭하는 단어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음을 알 수 없는 그 다음을 알고 계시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간과 온 만물의 운행을 다 다스리시고 조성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6절 말씀부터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0절까지 보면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결과가 벌어지게 됩니다. 르호보암 왕이 이제 그 말을 그렇게 이미 선포를 했습니다. 나는 더 무겁게 하고 더 무섭게 하고 엄하게 다스릴 것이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그 10지파 사람들이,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10지파 사람들이 이제 유다 지파에 속한 다윗의 자손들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제 다 손 털어버리자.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우리는 그들과 함께할 것이 없다. 그리고 돌아서게 됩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이것도 몰라요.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르호보암은 이 역군의 감독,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감독을 파송합니다. 아도람이라는 감독을 파송해요. 그건 뭐냐면 이제 더 무겁게 한다 그랬잖아요. 노역을 더 심하게 할 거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 말 안 들으면 전갈채찍으로 다스릴 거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대로 아도람을 보내서 이제 그 더 무겁게 하려고 작정한 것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아도람을 죽였더라. 그 아도람을 죽인 거예요. 거기에 더불어 이 르호보암까지도 공격하려 하였을 때에 황급히 그 자리에서 도망하고 있는 르호보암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며 르호보암 안에 이제 자신이 실수한 것이 이제 젊은이들의 조언을 오히려 어른들의 조언보다 더 중하게 여기고 그대로 실행했던 거에 대한 결과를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이제 이스라엘 10지파가 뭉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엇이 됩니까? 그들이 바로 북이스라엘을 이루는 거예요. 10지파로 이루어진 북이스라엘이 이루어지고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한 이제 남아있는 다윗과 베냐민 지파를 통해 남유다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되는 역사가 바로 오늘 이 장면입니다. 그래서 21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에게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이제 르호보암 왕이 18만 명이라는 군사를 데리고 한번 싸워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힘으로 그것을 정복하려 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르호보암에게 알리십니다. 이것은 나의 계획이고 이 일을 너가 준비한다 한들 소용이 없다라는 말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유다 군사가 다시 돌아가고 이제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여기에서 바로 두 나라로 갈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처음으로 왕이 된 거예요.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이렇게 왕권은 어디를 통해 연결되는가? 유다 왕국을 통해서, 남쪽에 있는 이 왕국을 통해서 그 왕의 줄기가 형성됩니다. 그러나 북쪽에는 지파는 많아요. 땅도 더 넓어요. 이 10개 지파가 모였으니까. 그렇지만 그곳에 세워진 여로보암 왕은 누구입니까? 신하였다가 반란을 일으키려 하였다가 도망하였다가 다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진 왕이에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그 지파들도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를 하나님 뜻대로 다스리면 하나님이 그 나라 가운데 그를 세우신 하나님이 그를 축복해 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로보암 안에 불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그 왕위를 자기가 쟁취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지만 그러나 그 혈통을 쫓아서 하나님이 지정한 것, 그 믿음의 줄기를 쫓아서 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얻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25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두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제 여로보암이 이 나라를 다스려야 되니까 수도를 정합니다. 수도를 어디로 정하냐면 바로 맨 처음에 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맞이하기 위해 모였던 세겜 땅의 수도를 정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세겜을 중심으로 그 아래쪽에 있는 베델과 아주 위쪽에 있는 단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베델이라는 지역과 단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그 두 지역에다가 산당을 짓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거기에 무엇을 세우냐면 거기에다가 금송아지를 세워요. 금송아지 어디서 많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출애굽기에서 이제 아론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을 보여주겠다고 만들었던 게 바로 금송아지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면서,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면서 죄책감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하나님으로 표현할 뿐이다 라고 세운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정하시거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닌 것은 다 무엇입니까? 다 우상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보이기 위해 소를 만들어라, 소의 형상을 만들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로보암이 자신의 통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만든 것일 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위한 우상을 세운 것이죠. 그것도 베델과 단 두 군데다가 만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두 군데다 만들었을까요? 그것 역시 이유는 분명합니다. 사람들에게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너희한테 가까운 곳에 가서 이 신상에 절해라 라고 지역이 넓으니까 두 지역에다 아주 친절하게 만들어 준 거예요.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또 어떻게 되었는가? 30절 말씀부터 보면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가까운 곳에 만들어줬다는 거죠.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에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자, 이 양쪽에 우상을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레위 자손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레위 자손이 아닌 그냥 백성들 중에서 어느 지파든지 상관이 없이 10지파 중에서 그냥 골라가지고 제사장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이 되거나 부르심이 없는 사람들을 그냥 제사장 그룹에다가 앉혀놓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절기를 지키는데 절기를 어떻게 지켰다 그래요? 비슷하게 정했다는 거예요. 유다 사람들이 정한 절기랑 그 지역에 맞춰서 비슷한 날에 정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당의 제사장들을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가? 33절에 그 절기들의 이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게 했는데 거기에 분명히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18째 달 15째 날로 그날 제사를 지내고 분향하게 하였더라.
모든 게 비슷해요. 모든 게. 여러분, 이 성전에 가면 이 성소가 있고 성소에 가면 그 안에 또 지성소가 있습니다. 근데 지성소 안에도 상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언약궤와 두 그룹, 그러니까 천사가 서로 마주보며 날개를 맞닿아 있는 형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상이 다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천사의 형상을 하나님이 지정하셔서 성소 안에, 지성소 안에다가 하나님이 만들어 놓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을 비슷하게 세워놨습니다. 절기를 비슷하게 정했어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제사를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슷한 것은 진짜가 아닙니다. 크리스찬 비슷하면 안 돼요. 교회 비슷하면 안 돼요. 모양이 교회가 아니에요. 겉 모습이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신 것, 하나님이 예배하라고 하신 장소, 하나님이 뜻하시는 곳에 서 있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비슷한 모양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는 비슷한 그리스도인인가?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아니면 그 섬김의 자리에 하나님 비슷한 나의 우상을 세워놓고 나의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가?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거짓 메시아, 거짓 구원자가 수많은 거짓 이 증거자들이 이 땅 가운데 오고 여전히 그것을 주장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진정한 구원자 단 한 분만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누구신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과 비슷한 모양, 비슷한 스토리, 비슷한 내용들은 많아요. 그러나 진짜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내가 허락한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거짓에는 거짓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그 은혜와 사랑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메시아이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이사야에 나온 말씀처럼, 예레미야에 나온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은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사 당신이 친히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대로 죄악의 권세를 깨트리시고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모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그 은혜를 입은 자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다시 부활하시사 참 생명의 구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이르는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약속은 신실하여 거짓이 없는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의 증거 예수님이시노라. 오늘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비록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하셨으나 여전히 남유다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믿음의 세대를 이어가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통로로까지 쓰임받았던 이유는 북이스라엘이 가짜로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진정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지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진정한 구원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